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원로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증거해 주실 때에 큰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한 주간도 주의 은혜 가운데 저희들을 지켜주셨음을 감사합니다. 만세전에 우리에게 복 주시려고 예비한 날 택한 주의 백성들 주의 전에 불러 모아 주시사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음을 감사합니다. 주님 거니시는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성부, 성자, 성령 오셔서 각 사람 머리 위에 기름을 부으시고 좋은 은사와 선물들을 나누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모든 주의 성도들을 주의 보좌에 올려드립니다. 원치 않는 것은 다 거두어 주시고 원하는 생명나무 의의 열매를 풍성히 맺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하나님 아버지, 이 한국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속히 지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 교회를 보혈로 덮어주시사 코로나 바이러스가 침투하지 못하도록 성령의 불담으로 하얀 금으로 막아주시고 우리에게 속한 모든 가족들 한 사람도 피해받지 않도록 하나님 보호하여 주시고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이럴수록 우리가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더 기도할 수 있는 굳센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종이 시간 말씀 의지에 섰습니다. 말씀이 생명 되게 하시고 구원의 능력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다윗이 사울왕한테 쫓겨다닐 때에 어려웠지요. 산으로 도망다니고 광야로 도망다니고 굴에가 숨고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나타나지 않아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아요. 하나님은 또 뭐라고 말씀하지도 않아요. 답답하지요. 힘들지요. 그래서 오늘 성경 본문 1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그 얼굴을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여기 보니까 하나님이 숨어 계신다는 말씀이 있지요. 다윗이 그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은 숨어 계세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모르십니까? 다 알고 보고 다 간섭하시고 지키시고 함께해 주셨음을 믿습니다. 아이들이 놀 때에 엄마가 뒤에 숨어서 보고 있어요. 아이들은 엄마가 없어진 줄 알지만 아니요. 엄마가 다 숨어서 지켜보고 있다 이 말입니다. 우리들이 살아가는 삶 속에 하나님이 항상 살피시고 지키시고 돌보시고 함께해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잠언 25장 2절에 보니까 일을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일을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고 했습니다. 특별히 오늘 에스더 중심으로 말씀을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에스더에는 하나님이란 단어가 단 한 번도 없어요.
그러나 숨어 계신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구속사를 간섭하시고 또 섭리하시고 또 일하시는 하나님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큰 명절인 행사가 뭔가니까 부림절이란 행사 절기가 있어요. 이때 이들의 절기 중에 특징이 뭔가니까 마스크를 쓰고 또 얼굴에 가면을 쓰고 그리고 축제로 춤을 추고 노래하고 선물을 주고받고 얼마나 기뻐하고 즐거워하는지 모릅니다. 이게 이스라엘의 부림절인데 왜 마스크를 쓰고 가면을 쓰냐? 마스크 쓰고 가면 쓰면 얼굴이 누군지 잘 알 수가 없지요. 그것은 하나님이 안 보이지만 숨어 계시지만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부림절에 마스크를 쓰고 또 가면을 쓰고 노래 부르고 춤추고 축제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선물을 주고받고 온 국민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이 큰 절기가 바로 부림절입니다. 오늘 저는 유대인들의 부림절에 대한 내용들을 좀 에스더 중심으로 좀 구체적으로 찾아보려고 오늘 말씀을 들고 나왔습니다. 이 본문의 내용은 안 보이는 하나님이지만 역사를 주관하시고 역사를 이끌어가시고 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는 이 에스더서에서 발견할 수가 있겠습니다. 특별히 에스더서에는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한마디도 없어요. 하나님이 무슨 계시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무슨 환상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흔한 꿈이 있었다는 얘기도 없고 하나님에 대한 말이 한마디도 없어요. 그래서 이 성경을 만드는 학자들이 이 에스더를 성경에 넣어야 되냐 안 넣어야 되냐 많은 논란이 있었다 그럽니다. 하나님이란 말이 한마디도 없는데 이 성경에 넣을 수 없다. 반대파들 또 지지하는 파들은 그래도 배후에 보이지 않는 숨어 계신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구속사를 이끌어 가셨다. 그러니까 성경에 넣을 가치가 있다. 그래가지고 대립이 팽팽했는데 결국은 성경에다 이 에스더서를 넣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에스더 속에는 하나님이란 말이 한마디도 없지만 하나님은 살아계셨고 함께 하셨고 그들의 구속사를 이끌어 가신 것을 확실히 알 수 있는 성경이 바로 이 에스더서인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더서의 주인공이 누굽니까? 잘 아시는 대로 모르드개와 에스더, 그리고 또 원수 마귀 같은 하만, 요 세 사람이 에스더의 주인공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하만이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하면은 창세기 36장 12절에 보니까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의 첩 딤나는 아말렉을 엘리바스에게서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아다의 자손이며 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 하만은 에서의 자손, 이스라엘과 좀 대치된 그러한 원수 같은 사람이지요. 또 출애굽기 17장 14절에 보니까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이 말씀 보니까 에서의 자손 중에 누가 나왔냐? 아말렉이 나온 거예요. 또 아말렉은 누굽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 40년 여정에 방해하고 싸우고 대적하던 원수지요. 그러니까 이 하만은 바로 아말렉 자손이고 에서의 자손이고 이스라엘과 원수되는 그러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에스더서는 바로 하나님과 원수 마귀와 영적 전쟁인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이러한 영적 전쟁은 있습니다. 신명기 25장 또 19절에 보니까 너는 천하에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리라. 너는 잊지 말지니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에스더서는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원수인 아말렉의 대리자 하만과 하나님 사람과 모르드개의 영적 전쟁인 것이었습니다. 하만과 모르드개와의 영적 전쟁은 오늘날 우리와 우리를 대적하는 악한 사탄 마귀의 능력을 입은 원수 같은 못된 사람들과의 영적 전쟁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이 영적 전쟁에 이겼습니다. 우리들도 아말렉 같은 하만 같은 원수 마귀를 영적 싸움에 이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숨어 계셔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부림절에 마스크를 쓰고 또 가면을 쓰고 춤을 추고 이제 놀이를 하고 기뻐 즐거워하는 아주 국가적인 큰 대절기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에스더서에서 중요한 분이 누굽니까? 모르드개지요. 에스더 2장 5절에 보니까 도성 수산에 한 유다인이 있으니 이름은 모르드개라. 모르드개는 유대인입니다. 한 유대인이라고 했어요. 두 유대인이 아니고 한 유대인, 여기 한 유대인이라는데 큰 의미가 있는데요. 메시아의 상징인 것입니다. 한 유대인 모르드개가 한 사람이지만 이스라엘 온 민족을 구원하는 역사가 일어났지요. 그래서 한 유대인 모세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구원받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한 유대인인 이 노아 때문에 노아의 8 식구가 구원을 받았지요. 또 한 유대인 요나 한 사람 때문에 니느웨성 전체가 살아났습니다. 또 한 유대인 다니엘 때문에 바벨론 포로 유대인들이 살아났습니다. 한 유대인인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온 인류가 구원을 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한 유대인 모르드개 너무 중요합니다. 사실은 유대인들은 몰살당하게 된 이 동기는 모르드개 때문인데요. 모르드개가 무슨 잘못을 했습니까? 아니지요. 문제는 하만이 문제인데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절하지 않았어요.
하만은 이제 이 바벨론에서 왕 다음 가는 최고의 권력자로 백성들이 하만에게 무릎을 꿇고 절을 하고 벌벌 떨었어요. 제2인자인데 엄청난 권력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모르드개가 절을 하지 않았어요. 엎드려 절하지 않으니까 하만이 괘씸 여기고 미워했어요. 자, 여기가 문제가 되는데 에스더 3장 2절에 보니까 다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모르드개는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라고 했어요. 그러면 왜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무릎 꿇지 않고 절하지 않았나요? 거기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무릎 꿇지 아니하고 절하지 아니한 것은 첫째, 하만이 쓰고 다니는 그 모자에 우상의 그림이 있다는 것입니다. 늘 모자를 쓰는데 모자에 우상의 그림이 있어요. 우상에는 아주 흉측한 용의 어떤 그림이나 우상의 흉한 모습이 모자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절하는 것은 우상에게 절하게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우상에게 절하지 않으려고 하만에게 절을 하지 않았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이유는 바로 모르드개가 이제 아각의 자손, 바로 아말렉의 자손, 이스라엘과 적대시하는 원수 자손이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과 적대시하는 원수 자손한테 굴복하고 엎드려 절할 수가 없다는 것은 민족 절개, 민족 이 사상의 철저한 신앙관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이스라엘에게 바로 이제 적이었던 이 하만이었던 것입니다. 이 하만의 모략이 그래서 모르드개가 절하지 않으니까 모르드개만 없애보려고 한 것이 아니라 모르드개의 소속을 알았어요. 모르드개가 유대인임을 알았어요. 그래서 유대인 전체 다 왕의 어인을 받아서 온 유대인을 다 학살하고 죽이기로 이미 전국 각지에 조서가 내려갔습니다. 온 유대인들에게는 통곡이 있었습니다. 죽음의 날이 정해져 있었어요. 한 사람도 살아남을 수가 없었어요. 이때 하나님이 숨어 계시지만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일하시는 모습을 우리는 여기서 찾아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스더서는 하만과 모르드개의 싸움이자 하나님과 사탄과의 바로 대결이었던 것입니다. 여기에 이제 우리가 빼놓을 수 없는 유명한 에스더가 등장하게 되지요. 에스더는 성령의 동역자로 나타나게 됩니다. 모르드개가 혼자서는 민족을 해방시키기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에스더의 도움이 필요했습니다. 이 에스더는 도움의 조력자, 그 도움의 동역자로 나타나서 이제 모르드개를 돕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11장 2절에 보니까 그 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이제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했는데 에스더에게는 바로 이 이사야 11장 2절의 말씀이 임하였습니다.
에스더에게는 남다른 지혜와 총명이 있었고 모략과 재능이 있었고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충만했던 에스더가 바로 모르드개의 동역자로, 모르드개의 조력자로 성령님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려울 때 누가 도웁니까? 성령님 우리 곁에서 우리를 도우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항상 함께 이제 이길 수 있는 능력과 힘을 도와주시는 성령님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에스더는 동력의 영입니다. 동력의 영. 독불장군이 없지요? 모르드개가 혼자 싸워 이길 수 없지요? 에스더가 동력했기 때문에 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우리를 돕는 것은 바로 성령님이 우리를 도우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필요한 사람을 붙여주셔서 돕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큰 사람들 보면 반드시 배후에 돕는 사람들이 있어요. 사도 바울의 배후에는 많은 돕는 조력자들이 있었기에 사도 바울의 그 선교가 가능했던 것입니다. 모세가 그렇게 이스라엘을 영도하는 영도자로 큰 일을 할 수 있는 것도 그 배후에 아론과 훌이 적극적으로 돕는 조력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도 조력자가 될 수 있을 줄로 믿고 우리가 큰 일을 하는 종들의 주변에서 돕는 자로 우리가 쓰임받으면 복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이방인의 구원이 시작되는 역사가 있었는데요. 에스더서는 유대인만 구원한 것이 아니라 이방인들까지도 구원하는 이방인의 구원의 문이 활짝 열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됐던 것입니다. 이제 유대인들이 죽게 된 상태에서 이제 전화위복되어서 구원을 받게 됐지요. 살아났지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기쁘고 즐거워한 날이 바로 부림절이죠. 이렇게 되니까 이제 살아난 유대인들의 기쁨과 즐거움으로 너무너무 그들의 모든 권위가 올라가고 그 영광이 올라가고 존귀함이 올라가니까 이때는 어떻게 되냐? 바벨론에 사는 그 이방인 본토 사람들이 우리도 유대인이 되겠다. 유대인을 두려워하는 겁니다. 유대인의 영광을, 존귀를 부러워하고 두려워하고서 우리도 유대인으로 국적을 바꾸겠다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이래서 이방인의 구원의 문이 열리게 됐다 이 말입니다. 에스더 8장 17절에 왕의 어명이 이르는 각 지방 각 읍에서 유대인들이 즐기고 기뻐하며 잔치를 베풀고 명절을 삼으니 본토 백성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유대인이 되는 자가 많았더라. 여기 보니까 바벨론 본토 사람들이 국적을 바꿔 나도 유대인이 되겠다. 유대인으로 국적을 바꿔 유대인으로 소속된다는 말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입적한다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면 이방인들이 누굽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이 나도 예수 믿어야 되겠다.
아멘. 나도 예수 믿고 하나님 편에 서야겠다. 나도 예수 믿고 매류교회 가야겠다. 아멘. 이게 바로 유대인들의 영적 권위가 올라가게 되니까 이방인들이 유대인으로 국적을 바꾸고 하나님을 믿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 이방인의 구원의 문이 열리게 됐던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기도에 승리하고 영적 전쟁에 이기면 불신자들이 우리도 하나님 믿어야겠다. 우리도 교회 다니겠다. 우리도 예수 믿어야겠다. 그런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본토인들이 유대인들을 보고 두려워했다 그랬어요. 이 두려워했다는 것은 공포스러운 부정적인 두려움이 아니라 존경하고 또 경외심으로 두려워했다는 것입니다. 에스더 8장 16절에 보니까 유대인에게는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이 있는지라고 했습니다. 곧 영광의 빛이 유대인에게 임했던 것입니다. 왜 이제 이런 일이 있었겠습니까? 이 즐거움, 이 기쁨, 이 존귀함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개입하셨고 이끌어 가시는 구속사의 손길을 여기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을 두려워하는 이 바벨론 사람들. 자, 그런가 하면 또 모세 때 출애굽 때 볼까요? 예, 출애굽기 12장 38절에 보니까 수많은 잡족과 양과 소와 심히 많은 가축이 그들과 함께하였으니, 이 말씀 뭔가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출애굽할 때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과 함께하는 걸 본 애굽의 사람들이 우리도 유대인이 되고 싶다. 우리도 너희들과 같이 함께 같이 가겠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출애굽할 때에 애굽의 잡족들이 따라 나왔어요. 많은 잡족들이 따라 나왔어요. 따라 나와서 이들이 이스라엘로, 애굽의 국적이 이스라엘로 국적이 바뀌게 되지요. 그러면 광야에서 100% 하나님 믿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저가 안 믿고 사나요? 다 같이 자동 캐서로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하나님 백성에 속하게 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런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애굽 사람들이 정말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보았다 이 말입니다. 이스라엘과 함께하는 하나님을 만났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하나님 백성이 되겠다. 우리도 이스라엘 편에 서겠다. 우리도 국적을 바꾸고 유대인의 편에 따라가겠다. 이런 역사가 있었던 것입니다. 에스더서 9장 27절 말씀 보니까 뜻을 정하고 자기들과 자손과 자기들의 또 화합지 않은 자들을 해마다 그 기록하고 정해놓은 때에 두 날을 이어서 지켜 폐하지 아니하기를 작정하고, 이거 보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부림절을 두 날을 지킨다고 그랬어요. 원래 부림절은 한 날이거든요. 왜 두 날이냐? 부림절 전날, 내일이 부림절이면 오늘 하루는 24시간 금식합니다.
우리가 이 부림절을 어떻게 공짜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감사함으로 은혜로 받아야 되겠는데 하루 금식하고 전날은 하루 몽땅 다 가축까지 아이들까지 금식하고 그 다음에 부림절에는 기뻐 춤을 추고 축제하고 선물 주고받고 너무너무 즐거워하고 좋아한 날입니다. 하여튼 부림절에는 모두가 해방이야. 모든 게 자유야. 모든 게 기쁨이 충만한 날이 바로 부림절인 것입니다. 그래서 두 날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이 부림절의 축복이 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쁨이 넘치는 은혜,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자유하고 해방받고 강건하고 구원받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에스더의 핵심이 뭐라고요? 보이지 않지만 배후에 숨어 계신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섭리하시고 구원하시고 이끌어가는 하나님의 손길이 역력한 것을 볼 수가 있지요. 제가 총각 전도사 때에 경상도에서 목회를 했는데 밤에 아마 한 1시 반쯤이요. 20대 총각이니까 얼마나 잠이 깊게 꿀잠 자겠어요? 근데 1시 반쯤 되는데 잠이 깨요. 잠이 뻘떡 깼는데 그 박충란 집사라고 저 건너편에 사는데 거기를 가고 싶은 거예요. 왠지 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달밤이요. 달밤에 어저 그 집사님 집을 내가 가고 있다 지금. 왜 가고 있는지 나도 몰라. 뭐 때문에 내가 잠을 깼는지 나도 몰라. 뭐 꿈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무슨 계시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무슨 음성이 있었던 것도 아니요. 그런데 그 집사님 집에 거의 갔어요. 거의 갔는데 글쎄 달밤인데 그 박충란 집사가 달밤에 보니까 내 앞으로 달려오다가 한 5m 딱 커브를 꺾어가지고 저쪽으로 달려가는 거예요. 보니까 달밤에 보니까 그 집사님이요. 집사님! 그러니까 딱 서더라고요. 예! 아니, 전도사님 웬일이요? 어디 가시오? 그러니까 낫을 들었는데 자기 동생이 그쪽에 사는데 재산 상속 싸움 나가지고 자기 형수를 넘어뜨리고 목을 짓밟았어요. 이놈의 새끼 죽이겠다고. 형이 동생을 지금 낫을 들고 밤중에 달려가는 거예요. 가서 찍어 죽이려고. 야, 제가 거기서 몇 발짝만 늦었으면 그 집사님을 못 만났으면 그날 밤에 살인 났지요. 살인 났어요. 그래서 내가 집사님 낫을 뺏고 갑시다. 그 집사님 집에 가서 그러지 말자고 여차저차 사정을 밝혀보고 그리고 기도해주고 그래서 그 가정에 살인 비극이 없어졌어요. 할렐루야. 그런데 제가 음성을 들은 것도 아니요. 환상 보거나 뭐 꿈 꿨거나 계시 받은 게 없어요. 왠지 모르게 밤 1시 반에 하나님 나를 잠을 깨우셨어. 왠지 모르게 나도 그 집에 가고 싶었어. 이게 우연한 일입니까? 하나님이 간섭하셨고 하나님이 역사하신 줄로 믿습니다. 근래에 제가 서울에 방송선교 다니는데 영등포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니까 제가 그때 또 핸드폰을 잊어버렸어요. 한 두 달 전에 핸드폰을 잊어버려서 핸드폰이 없어요. 그냥 갔어요. 핸드폰 없이 그냥 갔거든요. 그 방송도 다 마치고 영등포 역에 와서 전철을 타려고 이제 전철 한 10발짝만 더 가라면 전철 탈 차례요. 근데 서울에 어느 성도가 딱 나타났어요. 아이고 웬일이야 성도님. 깜짝 놀라가지고 웬일이야 그러니까 아니 목사님 만나러 왔어요. <laughs> 아니 어떻게 나를 만나러 여기 왔냐고. 전화도 안 했는데 웬일이야 그러니까 내 마음에 뭐 상담할 게 좀 있고 기도받을 일이 있는데 영등포 여기 가면 목사님 꼭 만날 것만 같더라는 거예요. 무슨 계시가 있었던 것도 아니요. 무슨 음성이 있었던 거 아니요. 근데 마음에 영등포 가면 권오준 목사님을 만날 것이다 하는 걸 마음이 오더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커피숍에 갔다. 가보니까 무슨 수첩에다가 기도 제목 상담 받을 거 쫙 적어서 목사님 이건 어떻고 이건 어떻고 묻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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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답해주고 대답해주고 기도해주고 그래 갔어요. 야, 아무리 생각해도 전화도 안 했는데 영등포역이 얼마나 넓은데 거기 몇 발짝만 늦으면 서로 어긋나면 못 만나. 그런데 약속해본다는 게 우연찮게 거기서 딱 만났는데 그게 보통 일이냐. 하나님이 보이지 않지만 배후에서 움직이셨고 만나게 하셨고 조종하셔서 그래서 상담해주고 기도해주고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 삶 속에 여러분의 가정 속에 하나님의 꿈이 없어도 환상이 없어도 계시가 없어도 뭐가 있다? 하나님이 간섭하신다. 하나님 우리 가정을 구속자로 이끌어가신다. 우리 가정을 돌보고 지키고 계신다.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기도의 핵심인 것입니다. 여러분, 꿈이 없어도 괜찮아요. 환상 없어도 괜찮아요. 음성 못 들어도 괜찮아요. 하나님이 내 곁에서 늘 나를 돌보고 계세요. 나를 구원의 길로 이끌어가고 계세요. 나를 지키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마치렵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밤에 잠이 안 와서 궁중에 일기를 꺼내가지고 읽어봤거든요. 잠이 안 오게 하신 분이 누굴까? 하나님이요. 또 궁중의 일기가 수백 권인데 하필이면 모르드개 사건이 딱 그 수백 권 책 중에 그 책을 꺼내가지고 딱 읽었다 이 말입니다. 그랬더니 모르드개가 그 악한 놈들이 왕을 죽이려고 한 그 모사를 읽었다 이 말입니다. 그때 왕의 마음이 딱 감동돼가지고 모르드개를 그때부터 이제 인정해주고 돌봐주기 시작해서 이게 구원의 역사의 키가 됐잖아요. 그러면 왕의 마음을 하나님이 움직였고 잠이 안 오게 한 분도 하나님, 왕을 통하여 하나님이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 속에 우연한 일이 없어요. 절대 우연한 일이 없고 하나님이 다 돌보시고 간섭하시고 우리를 잘 되는 구원의 길로 인도해 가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나라 역사가 지금 어렵지만 잘 될 줄로 믿습니다. 현실은 깜깜하지만 미래는 밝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믿고 달려가면 반드시 승리와 좋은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결론으로 우리의 모든 사건과 역사 속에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섭리하시고 구속사를 이끌어가시는 하나님을 보는 눈이 활짝 열리고 믿음이 더욱더 장성하기를 주의 이름으로.